여러분, 속도를 올릴수록 인생이 좋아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속도를 줄일 때 마음이 더 단단해집니다. 오늘은 조용한 행복이 왜 어른에게 필요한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왜 조용한 행복인가? 우리는 늘 바쁩니다. 빠르고 시끄럽고 비교하고 경쟁합니다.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는 이 흐름을 멈춰보라고 말합니다. 행복은 화려한 순간이 아니라 조용한 일상에 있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소음이 줄어들어야 삶이 보입니다. 이 장 관계의 거리 조절. 이 책이 주는 가장 강한 메시지는 관계 조절입니다. 관계를 잘 정리하면 감정 소모가 줄어듭니다. 후회도 줄어들고 자기 삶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지치게 하는 건 사건보다 사람일 때가 많습니다. 관계를 줄이는 건 단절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 삼. 속도를 줄이면 보이는 것들. 빠르게 살면 많은 것을 놓칩니다. 특히 내 감정의 상태를 놓치기 쉽습니다. 이 책은 속도를 늦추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줍니다. 일정을 비우고 비교를 끊고 감정을 분리하는 방식입니다. 속도를 줄이면 삶의 해상도가 올라갑니다. 사. 기억에 남는 문장들. 이 책에는 짧지만 강한 문장이 많습니다. 감정의 무게를 줄이면 삶이 가벼워진다는 문장도 있습니다. 비교를 멈추면 나를 되찾는다는 문장이 있습니다. 가끔 멈추는 것이 빠른 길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이 문장들은 바로 적용할 수 있어 강합니다. 오. 어른의 행복이란 무엇인가? 책은 행복을 조용한 방향성이라고 설명합니다. 크게 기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크게 슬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속될 수 있는 평온함이 어른의 행복입니다. 육. 바로 적용 가능한 포인트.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감정의 원인을 단순하게 나눠보는 것입니다. 나 때문인지 상황 때문인지 사람 때문인지 구분합니다. 둘째, 하루 십 분 멈추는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입니다. 셋째, 꼭 필요한 사람에게만 감정을 쓰는 것입니다. 넷째, 비교 금지 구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를 쉬는 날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섯째, 작은 만족을 찾는 것입니다. 커피향, 산책, 조용한 공간 같은 순간입니다. 칠 점 시청자 질문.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인생에서 가장 시끄러운 부분은 무엇인가요? 관계 때문에 마지막으로 지친 순간은 언제인가요? 어떤 감정에서 내가 가장 쉽게 무너지는가요? 속도를 줄이면 사라질 문제는 무엇인가요? 지금 당장 비워야 하는 마음의 짐은 무엇인가요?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는 지속 가능한 행복을 말합니다. 지치지 않고 오래가는 삶을 말합니다. 내 속도대로 걷는 삶을 말합니다. 관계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이 메시지가 오늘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 정리해뒀습니다.